자, 리오나님 거입니다. 리오나님 거고 일단 채용을 갑시다. 채용을 하러 가봅시다. 뭐 뽑으셔야 돼? 뭐가 없으시나요? 뭐, 뭐가 없으신가요? 도감이 사십팔 퍼센트야. <laughs> 도감이 사십팔 퍼센트야.
한정 패키지 다 사면 됨.
한정 패키지는 다 사면 된대요. 보자. 스스알. 일단은 뽑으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. 채용 백오십 뽑 갑니다. 요거 이렇게 카운터 레인저 해놓은 거 그대로 가면 되나요?
루미가 most요 크크.
루미가 most. 오케이, 루미, 루미. 다섯, 오 뽑시 백오십이 뽑입니다. 저거 급여 max로 바꾸고. 오케이. 카운터 시즈 급여 max. 요렇게 루미 나오면 다시 바꾸겠습니다. 루미 나올 때까지 요렇게 달리겠습니다. 루미야 가자. 오!
성실한 분이 오시면 좋겠네요.
나왔어! 네 시간 오십사 분인데?
마무리되면 말씀드리겠습니다.
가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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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방에 가나요? 루미? 어? 샤오린! <laughs> 이거 뽑으셔야 된다고. 이거 이거.
미련 없이
대박. 샤오린. 지금 일 티어라고 전 알고 있거든요? 일단 샤오린 하나. 일단 max 시즈.
성실한 분이 오시면 좋겠네요.
이런. 스알 중에서도 좋은 게 있을 텐데 어떤 게 좋은 건지 아직 알 수가 없어서. 다시 가자. 루미야. 루미야, 루미야, 루미야. 얍! 오! 아, 잠시만요.
성실한 분이 오시면 좋겠네요.
세 시간도 아니야?
마무리되면 말씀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세 시간도 스알이야? 아니네. <laughs> 스알이네요. 스알에 세 시간 도대체 누구 나오는 거야? 오!
베리어스라고 해요.
서포터. 스알 서포터. 가자, 루미.
네, 관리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아, 스알 하나. 이제는 왜 그거 못 뽑기 못하는 거죠? 원래 그 함선 뽑기도 가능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함선 뽑기가 없네?
함선은 제작이다.
시즈. 일 퍼센트의 확률입니다.
로 채용부를 게재하겠습니다.
아, 이거 되게 아슬한데? 세 시간 오십칠 분인데 스알.
다른 지시사항은
어? 스스알인데? 어? <laughs> 썬더볼트. 썬더볼트. 뭐야? 좋은 거야? <laughs> 좋은 거야?
비행기 다 모을 듯 크크.
비행기 다 종류별로 <laughs> 다 모으실 듯. 헬리콥터, 뭐 비행기 <laughs> 종류별로.
백 뽑 남았습니다. 벌써 오십 뽑 했어.
지시사항은 없으신가요?
뭔가 뽑기 하는데 너무 잡... 어? 아니죠? 깜짝이야. 스아라나. <laughs> 진짜 비행기 다 모으실 듯. 리퍼. 스알 비행기까지 풀세트. 얍. <laughs> 스알도 <laughs> 진짜 비행기 종류별로 오십 뽑. 백 뽑혔어 벌써. 스알 몇 개 뽑았지? 두 마리인가요? 샤오, 샤오린이랑 이상한 비행기. 이건 스스알이다. 가자! <laughs> 얘 아까 걔 아니야? <laughs> 얘 아까 걔 아닙니까? 배, 아, 시간, 시간 같으면 무조건 똑같은 앤가 보다.
비행기, 탱크, 정말 행복한 개미야. 정말.
아니, 비행기 탱크도 좋은 캐릭일 거예요. 안 써봐서 그래. 왜 여기엔 루미가 오지 않는 거죠? <laughs> 떠라! 야!
네, 관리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어, 아, 이거.
좋은 결과를
아, 여러분, 이거 느낌이 딱. <laughs> 이거 <laughs> 느낌이 딱. 비행기 아닙니까? <laughs> 비행기 아닌가요, 이거? 비행기인데? 느낌이 비행기인데? <laughs> 너 고만 나와. 이게 몇 프로예요? 아니, 쟤 몇 프로야?
떴다 떴다 비행기.
랑시님 비행소년의
비행기. 썬더볼트. 영 점 일 퍼센트인데?
공군부대 창설할 기세.
아직 저에겐 이십이 뽑이 남아있습니다. 얍. 오! 오!
관리부도 최선을
다섯 시간 십오 분 두 개! 잠깐만요.
좋은 결과를
한 번에 두 개 뽑았어. 다섯 시간 십오 분이야. 이거 루미 두 개가 아닌가요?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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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루미 두 개다, 이거. 아니야, 루미야. 갑니다. 루미라고. 루미 두 마리라고. 가자! 야! 나왔다! <laughs> 맞잖아요! 아싸. 이제 뭐 뽑을까요? <laughs> 골라, 골라. 골라, 골라.
역시 인생은 파도네.
아, 스트롱홀드 할까? 디펜더? 디펜더 켜놓고? 그래봤자 디펜더가 캐릭터 자체가 별로 없네요. 아니, 디펜더는 그냥 캐릭터 자체가 진짜 너무 없네. 스알에 한 마리. 스스알에 한 마리 끝이야? 스트롱? 오케이, 스트롱 갑니다. 솔저 디펜스. 디펜더. 개별 확률 영 점 칠 퍼센트네요. 영 점 칠 퍼센트. 가자.
스알 세 마리. 일단은 리오나님 거 마무리하고 해요. 에헴. 자, <laughs> 비행기 세 마리. <laughs> 비행기 세 마리 뭐죠? 비행기 세 마리, 썬더볼트 세 마리에. 아, 썬더볼트가 없으셨네. 건십이 있으셨네. 새로운 비행기 세 대와 루미 원픽 두 마리, 그리고 한 마리 아까 못 뽑았지. 오, 샤오린 하나 뽑았습니다. 수고하셨어요.
공군 만들러 갑니다.
공군 만들러 <laughs> 출발! 리오나님 수고하셨습니다. 로그아웃 할게요.